그렇게 하다 보니까 피부가 트러블이 딱 올라오더라고요. 잔주름도 더 잘 생기고요. 흡수시킨다는 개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전 진짜 강추해요. 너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요즘 올리브영이나 쇼핑하실 때 보면 흡토하고 닦토 혹은 팩토라고 써진 문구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당연히 다들 아실 줄 알고 얘기를 했는데 대부분은 그게 어떤 단어인지 좀 생소하다고 해서 오늘은 흡토, 닦토, 팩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흡토는 화장솜에 적셔서 흡수시키는 걸 흡토라고 하고, 이제 팩토는 화장솜에 적셔서 팩처럼 이제 오랜 시간 올려두는 거를 팩토라고 하고요. 닦토는 똑같이 적셔서 꼼꼼하게 닦아내는 걸 닦토라고 합니다.
궁금한 게 있어요. 그 댓글 보면은 이 단어 자체가 좀 생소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 단어들이 최근에 나온 최신 단어인 건지 아니면은 원래 예전부터 있었던 단어인 건지 좀 궁금해요.
사실 저는 종종 쓰기는 했었는데 요즘 들어서 아마 마케팅 용어로 굉장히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우리 올리브영이나 온라인 샵 같은 곳에 들어가 보면 흡토, 팩토, 닦토 단어로 이렇게 마케팅하는 광고 페이지들이 되게 많은데, 이제 광고를 하면서 이 문구들이 더 많이 알려지게 된 것 같아요. 닦토라고 썼어서 닦는 토너 이렇게 얘기하기가 길어서 그냥 닦토라고 쓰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다들 아는 줄 알았어요, 줄임말로. 근데 대부분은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댓글 같은 곳에도 도대체 닦토랑 팩토가 뭐냐 해서 그때 알았어요. 아, 이게 줄임말이어가지고 줄여놓은 말이어가지고 모르시겠구나.
그러면은 그 닦토 그리고 흡토, 팩토, 피부가 어떤 피부에 더 잘 맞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우선 좀 조심해야 될 게, 제가 토너는 사용을 안 한다고 했잖아요. 토너가 아무래도 그냥 수분 공급을 위한 화장수 이제 설계로 되어 있는데 성분이 단조롭게 되어 있고 방부제라든지 점도제, 점진제 여러 가지 화장품을 만들기 위해 들어가는 첨가물들이 있어요. 원료들이. 그런 것들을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토너를 쓰기보다는 토너 형태, 물 형태의 에센스를 좀 더 선호를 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마 토너, 스킨 단계를 굉장히 당연하게 쓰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쓰고 계시다고 하면 저는 팩토 정도를 추천을 드려요. 흡토, 팩토. 왜냐면 닦는 토너는 화장을 다 지우시고 이게 잔여물이 남았는지 이제 확인하려고 화장솜에 묻혀서 이거를 닦아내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화장솜을 현미경으로 확대를 해보면요, 이렇게 면이 매끄럽지가 못해요. 면으로 되어 있거나 부직포 형태의 솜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미세하게 보면 좀 갈고리처럼 이렇게 뾰족뾰족하거든요. 아무리 적셔도 그게 아무래도 피부가 약하다 보니까 자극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 있지 않아요? 클렌징 롤링기 사용해 보신 분 없어요?
기계로 하는 거 그게 더 그쵸.
막 깐달걀 된다고.
막 미세 전동으로 인해서 훨씬 더 구석구석 잘 닦여준다고 해서 많이들 사용하죠. 근데 이게 뭔가 깨끗해지는 것 같고 깔끔해지는 느낌은 있는데 하고 난 다음에 피부가 살짝 따갑다라는 느낌을 받은 적이 몇 번 있어요.
그 상태에서 계속하면 이제 좀 더 붉어지고 이제 트러블 올라오고, 우리 피부가 깐달걀 혹은 연두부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이 화장솜 거친 면으로 민다고 생각해보세요. 자세히 보면 스크래치가 나겠죠. 우리 피부도 똑같아요. 스크래치가 납니다. 게다가 화장솜이 마르기 시작하면 이 거친 면이 더 거칠어지겠죠. 마르면서. 그래서 이 거친 면으로 피부를 문지르게 되면 많이 자극이 된다. 그래서 피부 결을 정돈을 하는 것은 닦아내는 것이 아니라 피부 상태를 계속 건강하게 유지를 하면 각질이 자동으로 탈락을 합니다. 피부 재생 주기에 따라서요, 각질도 탈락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일부러 이렇게 닦아내는 거는 정말 최대한 피해야 된다. 그냥 밤 형태의 오일 같은 것들로 잘 녹여주고, 그리고 폼 클렌징도 잘 해주고, 피부 관리를 좀 순환적으로 잘만 해줘도 각질이 많이 일어나질 않거든요.
근데 그 닦토를 해야만 좀 깔끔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계속 하시던 분들은 아마 어색할 거예요. 왠지 닦토를 하다가 하지 않으면 왜 이렇게 화장 잘 안 먹지? 혹은 뭔가 찝찝해. 이게 다 닦였는지 궁금해. 내가 한번 눈으로 꼭 확인을 해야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익숙한 거라서 그런데 최대한 이거를 좀 안 하는 노력을 한번 해보시면 오히려 피부가 진짜 건강해지거든요.
그러면 내가 화장이 잘 지워졌는지 안 지워졌는지 확인할 수 있는 뭐 방법이 있을까요?
육안으로 보셔도요, 분명히 보여요. 그리고 오일 밤으로 닦아내면요, 거의 다 녹여져요. 진짜로. 클렌징을 우선 제대로 해주셔라. 클렌징을 제대로 해주시면 육안으로 확인할 절차를 좀 줄일 수가 있다. 그리고 피부가 느껴요. 닦이지 않은 상태는 뭔가 답답해요. 그래서 클렌징을 제대로 하는 방법부터 바꿔보고 눈으로 확인하는 절차를 줄여라.
그러면 제이님께서는 닦토가 굉장히 안 좋다라고 계속 말씀을 해주시고 그렇게 강조를 해주셨잖아요. 근데 그게 경험에 의해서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 건지 좀 궁금해요.
이거는 경험에 의해서도 있고요. 저도 물리적인 기계를 사용해 본 적도 있어요. 실리콘으로 된 재질도 있고 솔도 있는데 당연히 깨끗하게 닦이면 피부가 청결하고 매끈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계속되다 보니까 자극이 많이 되고 각질이 탈락이 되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피부가 트러블이 딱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의사분들도 얘기를 아실 거예요. 문지르는 순간 피부는 약해져요. 잔주름도 더 잘 생기고요. 아무래도 내 피부 장벽을 이렇게 밀다 보니까 왜 때 밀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 이태리 타월 하지 말라고 하는 개념이랑 똑같아요.
그럼 만약에 숙면이나 아니면 부드러운 재질이면 괜찮은 건가요?
가장 부드러운 재질은 셀룰로스밖에 없는데 잘 닦이는 이유가 화장솜이 오가닉 면이든 어떤 면이든 표면이 조금 거칠기 때문이에요. 우리 수세미나 매직블럭 같은 거 보면 되게 부드러울 것 같죠? 표면을 굉장히 확대를 해보면 되게 거친 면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물리적으로 닦아내는 거거든요. 용해시키거나 뭐 녹이거나 이런 게 아니고 물리적으로 쓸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똑같이 어디 표면에 밀잖아요. 페인트면 같은 곳에 페인트 도색이 벗겨져요. 똑같아요, 얼굴도. 우선 물리적으로 밀어내는 것이 아예 좋은 행위가 아니다.
그러면은 닦토 설명해 주셨는데 그 다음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조금 화장솜을 이용해서 흡수를 시키고 싶어. 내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고 예민하고 내가 피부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보고 싶다고 하면 흡토하고 팩토 이 두 가지는 좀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얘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떻게 하냐면 화장솜에 혹은 셀룰로스 패드 같은 곳에 에센스 혹은 토너를 적셔서 그냥 올려주는 거예요. 스킨케어 첫 단계에 이렇게 올려주고 마르지 않은 상태가 될 때까지 시간을 두고 좀 기다립니다. 흡토하고 팩토는 똑같이 흡수시킨다는 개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전 진짜 강추해요. 지니님한테도 정말 많이 추천을 드려서 지금 하고 계실 건데 어땠어요?
패드에 적셔놓은 상태에서 이제 얼굴에 이렇게 붙이고 처음에 샤워나 하고 나와서 얼굴에 붙이고 그냥 뭐 다른 일을 해요. 훨씬 피부 내에 수분이 잘 유지가 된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다음 단계 에센스라든지 앰플을 바르기 훨씬 더 잘 흡수가 돼요. 내 피부가 건조한 상태에서는 어떤 걸 발라도 흡수가 잘 안 돼요. 적신 스펀지처럼 내가 적셔둔다 생각하시고 흡토라든지 팩토 정도는 추천을 드리는데, 이걸 할 때 주의하실 점은 흡토나 팩토가 좀 마르기 시작하면 똑같이 표면이 거칠기 때문에 자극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셀룰로스가 아니라면 그냥 화장솜이라면 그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혹시 흡토를 더욱더 해야 하는 뭐 피부 타입이 있을까요?
있어요. 이쪽. 흡토나 팩토를 하셔야 되는 분들은요, 쉽게 건조해지시는 분, 그리고 뭘 발라도 뭔가 속까지 땡기는 느낌을 가지신 분, 버스나 지하철 혹은 좀 심한 환경은 비행기 같은 곳을 타시면 피부가 쩍쩍 갈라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건조가 진짜 심하신 분들인데, 이런 분들은 어떤 좋은 제품을 바르던지 레이저 혹은 뭐 시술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걸 아무리 해줘도 오히려 좀 돈을 날릴 수가 있다. 그래서 기본적인 관리부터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팩토가 결국 얼굴에 패드를 붙여놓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듣다 보니까 이거 마스크팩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
그쵸. 마스크팩 하는 거랑 똑같죠. 팩토는.
혹시 뭐 차이가 있는 건가요?
차이가 있다면 마스크팩은 이제 일회용으로 계속 팩을 할 수 있게 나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제품 원료들이 가끔은 자극이 되는 원료들도 있어요.
이 시트를 곰팡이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방부제라든지 보존제, 혹은 제품에 따라서 피지라든지 탄력이라든지 이렇게 컨셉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극이 되는 성분이 있을 수도 있다. 어떤 의사분들은 1일 1팩 하지 마세요 하는 게 자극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성비로 따져보면요, 그냥 셀룰로스 패드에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에센스를 적셔서 쓰는 게 훨씬 더 낫기도 해요. 그리고 어떨 때는 피부가 완벽하게 다 같진 않잖아요. 이마랑 여기에는 좀 유분이 많을 수도 있고 여기는 많이 건조할 수도 있고 해서 저는 그냥 따로 된 패드를 적셔서 사용을 하는 걸 조금 더 선호를 하기는 해요.
근데 요즘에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아예 패드가 적셔져 있는 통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제 주변에서도 그 패드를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사용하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맞아. 시원해서.
네네.
화장품 냉장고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온도가 시원하면 얼굴 열감을 좀 내려주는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또 조심해야 될 게, 화장품을 물론 안정화 테스트를 다 하기는 해요. 밑으로 영하로도 테스트하고 영상으로도 테스트를 하기는 하는데 온도가 급격히 변화하면 제품의 이 안정도가 좀 깨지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온전히 그 화장품 냉장고에 보관을 할 수 있으면 계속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동일한 환경을 주지 못한다 하면은 그냥 실온에 좀 시원한 곳에 보관을 하시는 게 더 좋고요. 또 내가 시원한 느낌을 주고 싶어. 그래서 막 냉동실에 넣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잠깐 동안. 근데 온도가 <laughs> 너무 찬 온도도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그러면 지금 제이님은 흡토를 하시나요?
저는 매일 합니다, 사실은. <laughs> 팩토를 매일 해요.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세요?
저는 사실 화장솜도 가끔 사용하는데 화장솜은 좀 자극이 될 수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생분해되는 셀룰로스를 제일 많이 써요. 드라이기를 한다든지 혹은 청소를 할 때 건조한 환경이다, 선풍기가 도는 환경이다, 혹은 청소기에서 나오는 이제 바람이 있다 하면은 이걸 붙이고 저는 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셀룰로스가 훨씬 더 잘 떨어지지도 않고 화장솜보다도 훨씬 자극이 덜 돼요. 우리 얘기했던 토너 패드 이렇게 통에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게 아마 150매에서 200매 막 이렇게 들어있을 거예요. 큰 거, 원형으로 된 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거를 좀 사봤는데 이거의 단점은 열어놓고 오픈하고 좀 빨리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단점이다. 그리고 손으로 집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위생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들어있는 집게로 꼭 사용을 하시고, 제가 이게 싫어서 이제 열면은 빨리 사용을 해야 되는 게 싫어서 저는 그냥 따로 제가 통에 넣고 적셔서 그냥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냥 15일치 정도 혹은 7일치 정도를 적셔놓고 가지고 다니면서 사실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많이 이제 루틴들을 물어보시는데 그냥 되게 간료해요. 맨날 얘기를 했는데 씻고 나서 에센스를 미스트처럼 분사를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사실은 에센스하고 앰플 이런 단계를 바르고 바로 그 다음 재생크림, 그리고 마지막에 저는 팩토를 붙이는 편이고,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내가 너무 메말라 있는 상태다 하면 에센스 미스트로 분사를 하고 그 다음에 흡토를 해줘요. 그 다음에 영양분이 좀 많이 들은 에센스 혹은 앰플 이렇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크림 단계를 발라줘요.
우리가 이렇게 스킨케어 단계를 거치는 이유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피부 장벽을 지키기 위해서, 피부를 건강하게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최대한 자극되는 걸 좀 배제하고 안 좋은 행동을 줄여나가는 거를 계속해서 노력을 하셔야 돼요. 아무리 비싼 제품, 비싼 시술을 받더라도 내가 기본적인 홈 케어 습관이 안 되어 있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그리고 너무 광고라든지 다른 사람 말들을 맹신하지 마시고 내 피부의 상태에 따라서, 그리고 또 오늘 제가 흡토랑 팩토가 좋다고 했다고 흡토, 팩토를 계속해서 해주시는 분들, 그러니까 나만의 루틴으로 나만의 방법을 찾아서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닦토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흡토나 팩토로 수분길, 영양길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그런 생각으로 한번 가볍게 관리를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피부 시술 없이도 피부가 분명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집에서 한번 습관부터 바꿔보세요. 자, 주변에 화장품을 정말 엉망으로 바르고 있다, 그리고 피부가 여름철 돼서 너무 플러버처럼 흘러내리고 있다 하는 사랑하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공유를 부탁드리고, 내용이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뭐.
안녕할 때 갑자기 세상 다 잃으시는 게 약간 걱정이셔가지고. 네.
<laughs> 안녕. 됐나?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아니, 괜찮은데?
<laughs>
아.
아니.
안녕.